백십일 년 만에 최고 기온을 기록했고
오늘 서울 기온이 삼십구 도까지 치솟으면서
섭씨 사십 도의 폭염이 이제 우리의 삶과 건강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삼 년 전 전국을 지옥에 빠뜨린
너무 힘들어가지고
더워서 잠을 못 자요.
그놈. 그놈이 다시 돌아온다.
한반도도 현재 북반구 곳곳에 살인적인 폭염을 가져온 이른바 열돔 속에 갇힐 거라는 예측이 나옵니다.
예견된 미래에 공포에 질린 사람들, 떠오르는 그날의 악몽, 전례 없던 죽음의 더위, 피할 곳도 숨을 곳도 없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다음 주부터는 극한의 폭염이 찾아오는 시기가, 뜨거운 공기가 덮게 되면서 더위가 지속되는 추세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한반도가 또다시 불바다로 뒤덮인다. 당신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다음 주 장마를 끝으로 우리가 마주할 이공이일 여름 폭염 대개봉. 안 했으면 좋겠다. 제발.